안녕하세요. 오늘 리본자수 스티치 시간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스트레이트 스티치 한번 해볼게요. 여기 저는 오늘 칠 밀리미터 리본을 준비했고요. 보통 리본은 사 밀리미터 리본, 그리고 칠 밀리미터 리본, 십삼 밀리미터 리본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 칠 밀리미터 리본 한번 수를 놔볼게요. 스트레이트 스티치는 리본 자수 처음 배울 때 배우는 스티치고요. 여기 보시면은 윗부분이 사 밀리미터 리본으로 수를 놓았고요. 그리고 여기는 칠 밀리미터, 그리고 여기는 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제가 한번 음, 미리 수를 놔봤어요. 리본 바늘에 실을 깨고 매듭 짓는 방법은 앞 영상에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스트레이트 스티치 한번 해볼게요. 자, 밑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아, 제가 핸드크림을 발랐기 때문에 바늘이 잘 안 나와서 이렇게 골무를 꼈어요. 리본은 이렇게 살살 빼주셔야 돼요. 자, 스트레이트. 음, 그 전에 설명드릴 게 있는데, 자, 요렇게 뺐을 때 리본이 접히는 부분이 있어요. 접히는 부분이 안쪽이고 이렇게 주름이 펴지는 부분이 겉으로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한 땀 그냥 앞으로, 우리 일반 바느질 할 때 한 땀 홈질 하듯이 한 땀 앞으로 갑니다. 이렇게 한 땀 가서 아래로 뺄게요. 자, 이때 리본 바늘이 옆에 매듭을 밟지 않게 리본을, 리본 바늘을 빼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잠시만요. 이렇게 해서 스트레이트니까 리본에 꼬임이 없이 내려갈 수 있도록 먼저 리본을 이렇게 링을 만들어 주셔야 돼요. 꼬임이 없는 링을 만들어서 꼬이지 않게 내려가게 이렇게 해서 당겨주세요. 당겨서 살짝 리본 바늘이 통과할 수 있게 공간을 두시고 이렇게 해주시면 스트레이트 스티치입니다. 어, 여기서 양쪽으로 또 옆에 한 번 더 스트레이트를 해주시면 어떻게 될까요? V자 모양으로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제가 스트레이트 두 개를 수놔봤어요. 그러면 여기 꽃 아래 잎, 이파리 모양 이렇게 똑같이 되는 거죠. 그리고 다섯 개를 놓아 볼게요. 다섯 개를, 다섯 개를 수놓으실 때는 우선 이렇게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내가 수놓을 위치를 우선 표시해 놓고 해보겠습니다. 가운데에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꼬임이 없게, 이렇게 하면 꼬임이 생기니까 다시 당겨서 꼬임이 없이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렇게 스트레이트 다섯 번을 이용해서 꽃도 만들어 보고 이파리도 만들어 봤어요. 응용은 이렇게 나비도 하실 수 있고요. 더 크게 꽃을 표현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튤립 꽃도 표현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필요한 곳에 한번 응용해 보시고요. 스트레이트는 어디에든 다 들어가겠죠. 이렇게 아까 금방 수놓은 꽃, 그리고 봉오리 밑에 이렇게 꽃 받침으로도 사, 사용되고요. 스트레이트를 왔다 갔다 해서 봉오리 표현도 할 수 있고요. 참 많이 사용되는 기법이니까 연습 많이 해주세요. 아 참, 그리고 리본 매듭은 일반적인 우리 매듭, 실 매듭으로 마무리 해주세요. 감사합니다.